안녕하세요. 성암다육농원의 샤리아르입니다. 저희 이십 퍼센트 세일 쭉 해드리고 있고요. 다만 천 원, 이천 원 특가 판매 또는 세일 안됨이라고 간혹 적혀있는 친구들을 제외하면 이십 퍼센트 세일을 쭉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로 중요한 거 있죠. 택배비 사천 원이 자부담입니다. 어, 인터넷 주문 시 택배비 사천 원이 자부담이에요. 얼마를 주문하시든 택배비 사천 원이 있어요. 조금 사셔도 있고 많이 사셔도 있고 요 택배비 사천 원이 있다는 거 요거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laughs> 이제 여기 제일 중요해요. <laughs> 그, 아우 저놈의 강아지, 아우 남의 집 강아지 저거 너무 떠드는데요. <laughs> 오늘 아마 저 친구들이 소음이 조금 영상에 들어갈 것 같네요. 지금 개가 여러 마리 있어갖고 한 명이 이제 한 놈이 있으면 다 따라 있더라고요. 거리도 제법 되는데 아, 좀 아쉽네요. <laughs> 아, 소음이 조금 들어갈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 라인, 여기 라인은 저희가 입구에서 들어오시면 쭉 들어와서 직진하시면 있는 가니시. 요거는 어, 봄, 여름, 가을 요 시즌에만 운영을 하고요. 올해는 여기를 만원대, 웬만해서는 진짜 만원대 미만, 어, 한두 개가 이만원대 미만, 대부분 싼 치고 가, 성비 좋은 조그만고 예쁜 친구들, 저렴이 친구들로 라인업을 갖췄거든요. 아마 요 하우스는 거의 요런 식으로 저희가 운영을 할 것, <clears throat> 운영을 할 것 같습니다. 돌아보시면 오시면 보기 편하게 여기 길도 조금씩 내놨기 때문에 와, 오셔서 천천히 둘러보시면 돼요. 여기 하우스 오늘 하나 찍 보다 보니까 한두 개가 빠졌더라고요. 여기 녹용도 그렇고 에이, 한다고 다 했는데 제가 한두 개 놓쳤어요. 놓친 거 빼고는 웬만큼은 또 다 있거든요. 가격표 한 바퀴 돌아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앞, 특히 앞쪽 라인은 더 저렴한 쪼꼬미 친구들로 지금 봄맞이 아가아가 친구들이 앞쪽 라인에 조금 더 있어요. 여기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은 여기 라인부터 해서 쭉 해서 요렇게 이번 주는 여기 친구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성비는 괜찮습니다. <laughs> 근데 조금 비싼 친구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요. 자, 요 친구는 지금 위치가 바뀔 거예요. 와우. 왜냐면 지금 햇볕을 보면 안 돼요. 이 친구들은 햇볕을 보니까 색상이 너무 안 이뻐져 가지고 지금 아마 그늘로 대, 대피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보여드려야죠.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이봐요. 오, 우.
이거는 얘는 근데 확실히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와우 같은 경우에는. 음, 저는 여기에 와, 초록색이 있는 맑은 톤 그늘에서 길렀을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서 기를 수 있고요. 실내에 그냥 두시면 물 안 주셔도 큰 문제는 안 생기거든요. 왜 얘는 오히려 햇볕을 보면 안 예뻐지는데, 여기 햇볕을 안 보고 실내에서 기르면 훨씬 더 예뻐요. 책상이나 식탁 요런데 햇볕이 안 들어온 곳에 기를수록 예뻐지는 친구예요. 이거 가성비 좋은 슈미미티입니다. 이 친구는 꽃이 언제 피냐의 싸움입니다. 근데 슈미미티는 색깔이 잘 들어오면 잎장도 굉장히 예쁘게 물들거든요. 그리고 여기 잎장 끝을 보면 솜털도 굉장히 예쁘게 잘 달려 있는 친구예요. 요런 친구는 뭐 꽉 끼게, 어, 꽉 끼게 해서 얘도 조금 웃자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셔가지고 물어보시면 대부분 물 때문에 웃자라요 얘기 들어보면 물 때문이에요. 어, 다육이 전용 화분 쓰시고 꽉 끼게 기르시고 흙도 다육이 전용 흙을 쓰는데, 어? 요런 친구는 여기서 자란다 그러고, 요건 약간 어, 저희도 <laughs> 올라왔는데 중간에서 위로 쭉 올라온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딱 요런 스타일. 아휴, 이게 웃자라는 겁니다. 어, 요거는 나중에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웃자라는 거. 어, 식물은 원래 이렇게 자라고 싶어 해요. 간격을 띄워야지 잎 전체가 햇볕을 맞는 면적이 <laughs> 늘어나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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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 나중에 얘기하고요. 요 친구도 약간 웃자람이 있기 때문에 조금만 조심해서 기르시면 좋아요. 어, 물을 조금 아끼셔요. 어, 그러면 아무 탈 없이 예쁜 꽃 볼 수 있고요. 꽃을 조금 더 예쁘게 보고 싶으시면 햇볕이 조금 더 잘 드는 곳에 주시면, 다육, 식, 다육이 계열 꽃 식물들은 어, 햇볕을 많이 들어오면 많이 들을수록 꽃이 예쁘게 핍니다. 고 색깔이 올려져야지 예쁜데 요 라인 쪽으로 지금 보이시죠? 요게 색이 조금 더 선명하게 긁히면 오, 괜찮합니다. 애성 같은 경우에도 어, 화분은 최대한 작게, 물은 사십오 일에 한 번, 어? 진짜로 햇볕은 좀 잘 드는 데 둘수록 좋습니다. 단단하게 굳힐 수 있으면 굳히면 굳힐수록 예뻐요. 애성도 약간 웃자람이 있습니다. 어? <laughs> 그러니까 요거 물만 관리 조심하시면 나름 굉장히 괜찮게 커요. 어, 물 관리. 아, 아, 이름을 안 받았다. 요거는 내일 찍을게요. 어, 내일 저게 제가 알기로는 사비아나 로즈인가 론론인가 저도 약간 헷갈리거든요. 입장이 달라요. 저게 아마 꼽혀 있는 거 샤비아나 거고 여기 막대에 있는 거는 론론이 같은데 일단은 <laughs> 어, 확인 또 해볼게요. 하고 찍을게요. 요 파스는. 그리고 요거 줄리아나 얼굴당 삼천 원이에요. 요 친구는 요런 건 조금 비싸요. 어. 그 요게 삼천 원짜리. 줄리아나 같은 경우에도 어우, 마커의 친구 중 하나입니다. 음. 낮게 단단하게 굳혀서 기르면 굉장히 예쁘고요. 물을 많이 주면 뭐가 나올지 모르는 친구 중 하나입니다. 대신에 요 정도 사이즈로 해서 천천히만 기르시면 자구도 예쁘게 안 되긴 하죠. <laughs> 줄리아는 성공하면 예쁘고요. 실패하면 아씨 꽝 다시 요렇게 해야 되는 친구입니다. 어, 대신에 색도 예쁘게 들고요. 어, 수형이 잡혔을 때는 기가 막히게 괜찮은 친구예요. 고 짜잔 짠 나옵니다. 아, 여기도 저희가 조금 싸게 드릴 거를 몇 개를 정하자고 얘기를 해서 제가 러우를 조금 사장님을 꼬셔봤어요. 그래서 사장님 요거 에휴 하시더니 그래 싸게 그냥 드리자 해서 요거는 거의 특가판입니다. 요거는 그냥 오천 원. 어. 그냥 특가판을 한 줄 하나 정도는 <laughs> 심어놔야 돼요. 자, 요거 오시면 러우 없으면 데려가세요. 요거는 그냥 오천 원 특가 판매 굉장히 좋습니다. 어, 목대 있어요, 여러분들. 어, 무시하면 안 돼요. 이 친구 작지만 목대 있고요. 두수도 좋고 얼굴 네 개, 철에서 풀린 애도 굉장히 좋아요. 이거는 지-, 여기 나왔을 때 하나씩 저희가 특가를 넣은, 넣자 해서 그냥 이 파스 아무거나 골라 잡아 오천 원. 골라 잡아 오천 원. 특가 판매입니다. 가성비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냥, 그냥 드리는 거예요. 이거 얘도 잘 고르셔야 돼요. 어? 아마빌레 이거 묵중인데, 어? 제가 요런 거 <laughs> 입장수가 많은 걸 좋아한다 이거. 어, 뭔 소리? 난 분빨이다 하면 요거. 어, 이건 이 친구는 색만 이제 올라오면 됩니다. 어우, 이거 너무 좋다. 완성품이에요, 완성품. 색만 예쁘게 올라오면 돼요. 로제트 입장 간격 와, 완벽합니다. 오, 이건 진짜 색만 올라오면 돼요. 오, 오, 파스 좋다.
완성된 다육이. 그리고 뒤에 있는 다육이는 지금 매직잼 골드 큰 거는 팔천 원, 큰 거는 팔천 원, 작은 건 사천 원이에요. 작은 거 기준은 요거예요. 요거. 요거는 지금 그리고 요것도 싸게 드리거든요. 요건 사천 원, 사천 원 파스. 그리고 여기 요건 레티지아예요. <laughs> 잘 보고 고르셔야 돼요. 어? 레티지아랑 매잼이 지금 섞여 있거든요. 요게 매직잼 골드입니다. 지지대를 조금 써주시는 게 좋고요. 써가지고 굳이 얘 물 주지 마요. 어. 매직잼 골드 같은 경우는 최대한 박하게 기를수록 이뻐집니다. 어, 진짜 단단하게 굳히면서 기르세요. 어, 레티지아도 웃자람이 조금 있는 친구인데요. 매잼 같은 경우에는 레티지아를 비웃을 만큼 웃자람이 더 심한 친구예요. 음, 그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친구 웃자람이 조금 있는 친구입니다. 근데 인기가 많죠. 왜? 색이 기가 막히게 예쁩니다. 색깔로 승부하는 친구. 어. 그리고 요거는 데비. 자, 잘 골라 가셔요. 오천 원. 보이죠? 이유는 제가 다 말씀드렸습니다. 화면으로. 잘 고르셔야 돼요. 자구가 좀 더 많은 친구가 있고요. 조금 더 적은 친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친구로 데려가시면 됩니다. 색은 지금 이제 좀 빠지는 추세고요. 여기서 색깔이 올라오면 훨씬 더 예쁠 거예요. 어. 고, 얘, 얘, 얘가 밥이 너무 적은 걸 들었다. 요거 루비틴트 칠천 원. 요것도 키가 좀 작은 친구로 데려가셔요. 제가 영상 찍고 오후에 와서 데비도 하엽을 좀 정리를 해야 되고 아마 요쯤에 앉아서 숨어서 하시겠, 하겠죠? 꽃대도 요거 다 잘라 놓을 거예요. 요 친구 매력 포인트는 잎장 끝에 찍히는 요 빨강이 색깔이 굉장히 예쁘게 찍힙니다. 아, 그리고 목대도 지금 굉장히 좋고요. 요 친구는 작은 화분에 넣어서 요 친구도 천천히 천천히 느긋하게 기르시면 됩니다. 가격이 굉장히 가성비 좋아요. 칠, 팔이 오십육, 오천육백 원. 그리고 얘는 베르드머니거든요. 편차가 심합니다. 어, 현으로 좀 늘어진 친구도 있고 요런 식으로 해서 올라온 친구도 있기 때문에 베르드머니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호불호가 조금 갈리기 때문에 오셔서 보고 데려가셔야 될 것 같아요. 오셔서. 어. 그리고 요거는 모닝듀 외두인데 외두가 오천 원, 오래된 친구예요. 목대도 있고 이 친구는 색깔이 올라오면 정말 예쁩니다. 모닝듀 같은 경우에는 쌍기 많아요. 어, 아마 얘는 어, 난이도가 굉장히 낮다 보니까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대신에 목대 있는데 어, 세일에 사천 원짜리 보시기 힘들 거예요. 요거는 굉장히 오래된 친구입니다. 그리고 옆에 아보카도 크림 옆으로 자구가 한두 개씩 달렸고요. 이 삶의 증거, 목대, 얼굴. 아보카도 크림도 약간의 이제 자구 달린 게 편차는 있긴 한데, 오, 얘가 더 예쁘긴 하네. 요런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벌레와의 사투가 조금 <laughs> 있었거든요. 요런 하엽은 일 년 안에 다 정리가 됩니다. 어, 하실 때는 목대를 보시고 얼굴을 보시고, 어, 요 자구 개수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는 친구로 데려가시면 됩니다. <laughs> 아, 야, 이거 쪼그려서 찍으려고 하니까 무지하게 힘든데요. <laughs> 그리고 이거 에그리온인데 요거 요 파스 네 개 지금 있는 거 요거 사천 원. 얘는 군생이로 잘 가집니다. 그리고 자구도 제법 잘 답니다. 근데 얘 기르실 때 조금 더 하면 목대를 조금 올리거든요. 그때부터는 지지대, 어휴, 화면, 지지대를 조금 사용하셔가지고 어, 천천히 기르시면 굉장히 멋있는 친구 나와요. 에그리온은 다 가격도 좋고 쉽고 다 좋은데 손이 조금 갑니다. 어, 내가 얼마나 신경을 써주냐에 따라 가지고 외모가 많이 바뀌는 친구. 영상이 또 아, 이 긴급 문자 이거 영상이 자꾸 끊겼는데, 어, 기르는 게 어떻게 진짜 수영을 예쁘게 내가 잡아보냐에 따라 가지고 예, 많이 바뀌거든요. 약간만 신경을 쓰셔서 기르시면 굉장히 예쁜 친구 나와요. 그리고 파비올라. 어, 파비올라 같은 경우에 지금 외두는 사천 원이고요. 요거 군생은 잘 없어요. 요거 팔천 원. 어. 요것도 하엽을 정리하면 목대가 조금 있습니다. 파비올라는 목대를 짧고 굵게 위로 올립니다. 어, 얘는 밑으로 가는 게 아니라 위로 느리지만 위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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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친구고요. 웃자람은 생각보다 적어요. 어, 웃자라는 기준으로 물 많이 주면 모든 다육이는 웃자라는데요. 정석적인 거, 다육이를 작은 다육이 전용 한번 씻고 사이즈 맞추고 전용 흙을 쓰시고 물을 한 달에 한 번 줬을 때 <laughs> 어, 아니면 뭐 사십오 일에 한 번 줬는데도 오, 잘한다 이런, 어, 이런 거, 어, 한 달에 한 번 줬을 때에도 자란다 이런 웃자람이 있는 거고요. 물 자주 주면 다 자라요. 어.
요거는 그냥 느긋하게 난이도 체합니다. 그냥 일반 다육이 기르는데 삼십 일 한 번씩만 물 준다 하면 아무 문제 없이 기를 수 있어요. 그리고 색깔은 지금 빠졌어요. 뒤쪽, 뒤쪽으로 라인이 잡히면서 하는데 큰일 났다. 내 파비올라 색이 기억이 안 난다. <laughs> 이번에 색깔 올라오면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립입니다. 립은 잘 고르셔야 돼요. 제가 오늘 와서 지지대 세워갖고 이렇게 모아 볼게요. 수정이 되는 친구들이 보여요. 얘는 아 이미 늦지, 제가 이게 미인들 들어오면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오래된, 오래된 친구, 어, 그래갖고 놓쳤던 친구 중 하나인데요. 지지대를 조금만 이용, 아직까지도 괜찮아요. 미인들 캤죠? 기본적으로 전부 다육이는 풀이기 때문에 목대가 굉장히 약하게 왜 가늘게 올라가는데 얼굴이 얼큰이야. 그리고 무거워하고 옆으로 처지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현으로 내렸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지지대 사용해서 목대가 굵어질 시간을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친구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예뻐요, 솔직히. 어. 립을 조그만 거는 제가 관리를 해갖고 싹 다 팔았거든요. 이거 지금 칠, 칠천 원은 조금 작은 거, 요거는 만 이천 원 사이즈 같긴 한데 가격대가 두 개예요. 칠천 원, 만 이천 원. 요거는 한번 길러 보셔요. 립은 조금 더 작은 거 들어오면 아마 제가 무조건 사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예뻐진 친구 중 하나예요. 이거 옆에 거. 차차차. 요거는 샤비홍. 샤비홍은 지금 요 색깔보다는 한 톤 정도 더 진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목대 있습니다. 요것도 요거 자구가 좀 덜렁이는 친구라서 오늘 아마 여기서 제가 작업을 조금 더 할 거예요. 지지대를 사용해서 조금만 자구를 위로 들어주세요. 그러면 아니면 본인들이 원하는 거 내려놓고요. 요거는 조금 더 예쁘게 달렸는데 요렇게 들어서 어, 원하는 모양을 조금만 맞춰주시면 훨씬 더 예쁘게 길러져요. 요 친구는 난이도가 굉장히 낮은 대신에 색상이 굉장히 예쁘게 올라옵니다. 어, 그래서 얘 밝은 톤, 맑은 톤의 친구 좋아한다면 요 친구 굉장히 괜찮아요. 레드 계열에서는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마스. 아, 요 친구의 장점이 보이죠? 묵은둥이로 가면 살짝 노란 톤이 올라와줘요. 요런 색은 좀 드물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더 가면 노란색에서 약간 분홍빛도 보여주거든요. 굉장히 예쁜 친구입니다. 요거는 자구가 기본 한 개 이상, 많으면 세 개까지 더 달린 친구도 있었는데 팔렸거든요. 요거 데리고 가셔서 요 자구 지지대 이용해서 굳혀서 들어서 기르시면 굉장히 예쁜 친구 나옵니다. 요거는 색상이 좀 다양하게 나와요. 외부 쪽에는 바깥쪽은 노르스름한 색깔, 안쪽으로는 요렇게 어, 붉은 계열로 물이 들거든요. 그래서 색깔을 조금 다양하게 구경할 수 있는 친구 중 하나예요. 그리고 이동 초콜릿금도 자, 요런 건 밥 좋다. 어, 어, 무지하게 싼데요. 어, 요거는 밥이 굉장히 좋습니다. 요 친구는 솔직히 뒤가 자라다가 떨어지고 목대 살았으면 목대 또 나오고 자라다가 <laughs> 떨어지고 목대 살았으면 또 나오고 이런 식으로 그 되는 친구라서 얘는 뭐 물 관리만 뭐 한 달에 한 번씩만 주시면 어, 거의 불사시처럼 살아갑니다. 죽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목대만 살아있으면 다시 거기서 얼굴을 또 끄집어내고 또 뭐 키우시다 죽으면 목대 살아있으면 또 끄집어내고 해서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금이지만 쌉니다. 요거 세일하면 사천 원. 고, 오, 아르젤, 아, 아리젤 조금 작업을 또 해야 되네요. 요것도 제가 들어줘야 됩니다. 요런 식으로. 어, 조그만데 요 친구들은 제가 오늘 작업해 놓을게요. 요런 식으로. 요거 굉장히 지금 목대는 나쁘지 않고 좋거든요. 한두 개 빼서 올리고 해야 되겠다. 요런 식으로. 요거 조금만, 조금만 신경을 쓰면 더 예쁘게 자라실 것 같거든요. 제가 오늘 해 놓을게요. 요거는 느리, 느리게 기르실수록 더 좋습니다. 아르제 같은 경우에도 제법 잘 되는 친구 중 하나예요. 색깔은 나중에 요런 식으로 노르스름해졌다가 약간 맑은 빨강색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요것도 색깔은 괜찮합니다. 그리고 웃자람이 상대적으로 적은 친구 중 하나예요. 그래서 기르실 때 편해요. 어, 쟤는 왜 저래요? 할 수 있는데 저건 제가 실수한 겁니다. <laughs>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도 할 수도 있죠. 큰 실수한 거 하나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라밀라떼 오천 원. 요거는 꽃이 솔직히 좀 더 예뻐요. 어, 라밀라떼는 꽃이 조금 더 예쁘고요. 색상은 요렇게 평소에 색 빠지면 어, 연두색 쪽으로 좀 가깝게 돼서 색상도 괜찮고요. 색이 들어오면 뒤쪽으로 빨갛게 들어옵니다. 지금 레드, 어, 여기 좀 더 진하네요. 요거 빨간색이 지금 좀 빠지긴 했는데 아쉽긴 한데 요거 색깔 뒤쪽으로 레드 계열이 굉장히 예쁘게 올라와 준 친구예요. 어, 얘는 뭐 크게 뭐 어렵다 뭐다 할 거 없어요. 지금도 어느 정도 로제트 완성됐고 단점이 있어요. 음. 자구가 어디서 키워 나오냐에 따라서 얼굴이 확확 달라집니다. 좀 예쁜 데서 올라와 줘야 되는데 아니면 큰일 나요. <laughs> 그리고 요거 벤바디스 외두는 삼천 원. 음.
요거는 색깔이 조금 더 잘 올라왔어요. 요 벤바디스 외두 삼천 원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외두 요거는 가격대가 외두만 올릴게요. 벤바디스 지금 외두 굉장히 좋습니다. 상태 입장 뒤쪽하고 라인도 예쁘게 잘 잡혔어요. 쉬워요. 그리고 이건 지금 못 팔아요. 요거 앞에 영상을 보셨으면 알 수도 있는데 요거 냉해를 한번 입었어요. 어, 요쪽으로 처음에 끄집어냈을 때 그 다음날 영하 팔 도까지 떨어졌어요. 원래는 일기예보 상으로는 영하 이 도 이랬었는데 어, 좀 편차가 좀 크게 났어요. 그때 오차 오, 그래갖고 이게 영하 팔 도까지 떨어지면서 제가 에오니엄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여기 나왔던 에오니엄 형님들이 전부 다 데미지를 받아버렸어요. 제가 얘기했죠. 법사계열을 요쪽 계열 형님들은 추위에 좀 약하다. 나머지 에케 쪽이랑 요런 거는 저희가 구천 원 쪽에서는 큰 문제가 없었는데 에오니엄 쪽이랑 소인제 그리고 사랑무 요쪽으로 해갖고 금 몇 개 데미지를 조금 입었거든요. 요건 조금 아쉽기는 한데 요럴 때는 큰 문제가 발생이 안 돼요. 왜냐면 요거 만져봤을 때 요 줄기가 살아 있습니다. 어, 목재가 돼서 줄기가 살아 있으면 요 잎은 떨어지고 다시 새 잎이 나올 거예요. 어, 그래서 대기 타고 <laughs> 있습니다. 딴 데 바로 놓으면 안 되고 원래 그 자리에서 자연적으로 회복시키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요 자리 그대로 두고 그래서 회복을 지금 시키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덜 온 친구는 조금 더 빨리 되고요. 조금 심하게 온 친구 조금 더 느리게 됩니다. 이거 레티지아. 음. 어, 잠시만요. 아, 손님이 잠깐 뭐 물어보셔서 잠깐 영상 끊었어요. 레티지아. 아, 싸고 예쁘고 쉽지는 않습니다. <laughs> 싸고 예쁜 다육이 추천해 드릴 수 있는데요. 난이도는 조금 있어요. 레티지아 쉽다 하시는 분들은 고수. 이게 쉬워요. 병 이런 건 잘 없는데 물관리 아차 실수하면 막 커요 친구 중 하나입니다. 막 자랍니다. 매직젠 골드보다는 덜하지만 어차피 뭐 레티지아에서 매직젠 골드나 거기서 거긴 친구인데 얘가 조금 더 웃자라면 덜한데 그래도 좀 잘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조금 신경을 쓰셔야 돼요. 물을 무조건 한 달에 한 번 주셔야 돼요. 그리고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사가실 때 제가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집이 습하면 웃자랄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웃자랄 기미가 보이면 물을 안 주셔야 된다고. 어, 요거는 물 관리 조금은 신경 써 주셔야 돼요. 물 관리만 신경 써 주신다면 굉장히 쉬운 친구. 근데 안 쓴다 하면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요 친구는 제가 와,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아, 진짜 햇볕 잘 드는 데 둬야 돼요. 그냥, 어, 어쩔 수 없다. 햇볕이 막 내려쬐는데 나나야 그나마 예뻐집니다. <laughs> 그나마, 그나마 예뻐집니다. 그리고 루돌프 괜찮은 친구죠. 잎장을 조금 더 모아서, 이거는 지금 편 건데요. 로제트를 조금 모아서 연등 스타일로 대 흘러가지면 굉장히 예쁩니다. 매력 포인트는 손톱, 그리고 손톱 뒤쪽으로 해서 라인을 그리면서 하나 쫙 선이 하나 내려오거든요. 예쁩니다. 어, 요거는 데려가시면 작은 물에 넣어서 조금 더 줄인다고 생각하고 계셔야 돼요. 다육이 기르실 때 왜 자꾸 크게 기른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크게 기르기는 어렵습니다. 크게 기르고 싶으시면 제가 그때 보여 얘기 드렸죠. 모종판에 밑에 배수 흙이 안 빠지도록, 어, 다이소 같은 데 가면 거름망 같은 거 있어요. 거름망을 정확하고 깔아주시고 위에 상토를 조금 넉넉하게 채워서 그 위에 얹으라. 화분채로 탁 얹어 놓으면 커집니다. 그렇게 기르십시오. 아차 실수하면 커지는 게 아니라 웃자랍니다. 어, 그거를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사이즈가 지금 너무 좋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작게 예쁘게 로제트를 만든다고 생각하면서 기르셔야 돼요. 다육이는 크게 기르는 게 아니라요, 작고 단단하게, 어, 단단하게 기르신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오, 가성비 여기서 조금만 더 쪼으시면 기르시면 진짜 예쁜 친구 나옵니다. 어, 요거, 요거 루돌프 세일하면 사천 원. 가성비도 좋아요. 그리고 얘가 왜 여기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햇볕 많이 보면 안 이뻐지는 친구인데 레이스 알로에입니다. 이게 잎장 자체가 진짜 알로에를 많이 닮았어요. 잎이. 어. 뭐 특이한 점은 요 옆에 있는 가시. 뭐 사이즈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오, 좋다. 일곱 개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도수도 좋고요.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괜찮고. 요거는 실내에서 기를 수 있는 친구고요. 실내에 넣으시면 사, 구에 영양도 일 정도로 해서 어, 딱 기르시면 큰 문제 없이 자랄 거예요. 어, 약간 물은 적게 주시는 게 좋고, 어, 집에서 요리를 좀 자주 해 드신다, 국을 많이 끓이고 밥도 아침 저녁으로 해서 먹고 요런다 하면 그냥 길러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어. 기르시다가 여러분들 이건 꼭 기억하셔야 돼요.
박하게 기르는 거는요, 어떻게든 저희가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야, 박하게 영양분이 살짝 부족하게 기르는 거는, 물도 살짝 부족하게 기르면 저희가 컨트롤, 관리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근데 과하면 방법이 없어요. 과하면 그냥 멍하니 쳐다보면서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제가 물을 적게 주라 적게 주라 하면, 물이 부족하면 제가 조금만 조금씩 더 주면서 회-, 반응을 보면서 회복할 수는 있는데요. 물을 과하게 주면 뽑아야 되는 거라, 아니면 죽어요. 그러니까 부족하게 기르셔야 돼요. 관상수는 넉넉하게 기른 게 아니라요, 솔직히 조금은 미안한데 애들이 조금 힘들다 싶게 기르셔야 예쁜 친구 나옵니다. 어, 특히 다육이, 어, 요런 친구들은 조금 힘들게 약간 부족하게 요런 식으로 길러야 돼요. 어, 작물은 어떻게 길러야 돼요? 작물 부족하게 기르면 뭐, 뭐, 못 먹는 거죠. <laughs> 얘기해 드렸어요. 자, 오늘 일단 가볍게 여기 두 개만 보여드렸고요. 내일은 조금 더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앞에 영상 하나를 더 찍었더니 목이 조금 안 좋아서 오늘 간단하게 여기 그리고 라인업 설명, 요 라인 요런 식으로 하고, 저놈의 새끼들 내가 진짜 저거 진짜 어 저놈의 새끼 어떻게 할 수도 없고 <laughs> 남의 집게는 뭐라 할 수도 없어요. 우리 집게도 못 뭐라 하는데 남의 집게는 어떻게 뭐라. 어, 어, 조금 오늘 영상에 소음이 있었는데 조금 이해해 주세요. 어쩔 방법이 없네요. 그럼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놓으시거나 아니면 찾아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laughs> 그럼 이제, 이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직원은 이만 <laughs> 일하러 갑니다.